28이라는 것이 일단 너무 충격적이고 언제 이렇게 나이 들었대?
어, 어.
그래서 결혼 적령기가 딱 되고 나서
나 결혼 적령기인지도 몰랐는데 적령기더라고.
주변 얘기를 딱 듣는데. 응,
그걸 누가 얘기해줘?
아, 일단 스스로 느껴. 왜냐면 내가 작년에 세운 목표가 28에 연애를 시작하자였거든.
응,
시작이 28이었어. 왜냐면 27 때 한 1년간 이제 부의 과정을 거쳐서 아, 나는 내가 항상 이렇게 표현해. FA 시장이 망했다.
어,
내가 헤어진 게 26이니까 지금 2년째 FA 시장이 나왔는데 아무도 날 캐스팅하지 않아.
응.
아니 네가 뭘 돌아다녀야 뭐 누가 캐스팅을 하든 말든 네 존재를 모르는데 어떻게 캐스팅해?
아니 그래도 그냥 표현을 그렇게 하는 거지. 2년째 지금 이렇게 있는 거야.
사실상 FA라기보다는 이제 그런
백수에 가까워.
방출에 가깝지.
방출이지, 방출.
그래서 1년 정도는 사실 헤어지고 아무렇지 않았어.
음.
아, 자유를 즐기는? 왜냐면 그동안 거의 쉬지 않고 연애를 했기 때문에 나 되게 자유로웠다? 와, 막 연락 안 해도 되고.
응.
근데 이제 1년이 더 지나고 약간 초조해. 왜냐면 오빠도 알다시피 내가 활동을 하는 스타일이 아니니까, 내가 돌아다니는 사람은 아니니까 슬슬 초조한 거야. 27이 됐을 때부터. 이렇게 연애를 못해도 되나?
음,
내가 이렇게까지 쉬어본 적이 없는데 1년 이상 쉬어본 적이 없거든.
어,
그치, 이제 어색하기도 하고.
그렇지. 만날 수 있는 사람의 풀은 너무 작고 좁고.
그지.
너 이제 29 되면 애들 진짜 다 간다.
그러니까.
여자애들은 딱 30 전에 결혼
해야 된다라고, 어.
가려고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는 애들이 꽤 있어서 그런 애들 싹 다 30 전에 29, 30 넘어갈 때 다 가.
나도 약간 그런 생각이 있단 말이야. 나 한 살이라도 어릴 때 예쁘게 가고 싶은 마음이 있고, 나중에 가면 떨거지들밖에 안 남는다는 거?
좋은 남자는 다 채가니까.
다 솔드아웃이고 재고 정리하는데 그 와중에 괜찮은 제품을 골라야 되는 거?
그치.
아, 좋은 옷 찾는 그런
동묘 같은 데 가서 이제
아, 그러니까 거의 무덤에서 그걸 옷 산을 타가지고 찾는 것처럼.
느낌. 어.
그래도 요즘 시대에는 많이 남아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요즘에 결혼 그 시기가 많이 늦춰졌잖아. 그래서 여자 나이 한 진짜 한 32? 둘, 셋까지는
별로 그렇게
급하게 가는 것 같진 않아.
응, 그때까지는 약간 요즘 시대로 적용하면은 딱 적령기 같아.
근데
그때까지는.
30 전에 가는 거는 요즘에는 진짜 빠른 척해서 라고 생각해 나는.
좋은 회사를 다닐수록 늦게 가는 것 같아.
애들이
내 친구들이. 아, 이건 뭐 그건 편견일 수 있는데 내 중학교 때 애들은 그 여중이었었는데 막 그렇게 공부를 하는 애들이 아니었어. 걔는 이미 애도 있어.
일진애였어 너?
아, 일진 아닌가. 그 중학교 때 같이 이렇게 아이 그 시절의 아이들.
담배 피고
아무튼 걔네들은 애도 있다니까?
이거 황급히 넘어가려고 놀았어?
<laughs> 아니, 애도 있다니까. 안 놀았지.
솔직히 얘기해봐.
나 전교 부회장의 전교 2등이었어.
근데 진짜 악질들이
그 방투를 쓰고 노는 애들이 있어.
근데 이제 고등학교 친구들이나 걔네 다 좋은 회사를 갔단 말이야? 결혼 생각이 없어.
남자도 내가 봤을 때는 36, 7이 제일 많을 것 같아.
그래?
딱 내가 30 지금 셋이니까 내 친구들 주변에 봤을 때 아직 가려는 기세가 없어 다들.
응. 근데 그 조건의 항목이 나이가 한 살 먹고 나니까 조건이 좀 줄었어.
어떤 게 줄었어?
일단 키가 줄었어. 키와 얼굴.
너 키,
절대 포기 못 한다면서.
절대 포기 못했는데 키와 얼굴 포기가 됐어.
외모가 포기가 됐어?
근데 내가 이제 물어보고 싶었던 게 내가 이렇게 포기가 됐다고 말을 하잖아.
와, 어, 어,
오빠 생각하기에 내가 포기를 한 사람 같아?
음, 음.
아닌 것 같아?
포기했다고 나대는 사람처럼 보여.
나대는 사람 같아?
하나도 포기 안 됐는데 포기했다고 나대는 사람 같아.
아, 그럼 이렇게 말할게. 포기하고 싶어.
그럼 만약에 포기한다면 외모다 이거지?
그게 맞겠네,
왜냐면 어쨌든 솔직히 나이는 차는데 조건이 이렇게 많이 따지면 그건 말이 안 되잖아.
그러니까 너도 협상력.
을 잃어가는데 점점.
나도 나 스스로를 알아야지. 그래서 조건을 줄여야 한다는 게 1차 그거였고 그게 맞잖아.
음,
맞지, 맞지.
내가 잃는 것만큼 조건을 따지는 걸 빼야겠다 싶었지.
아, 그래서 이제 버리기로 한 게 외모다.
외모와 키. 난 나이는 원래 안 봤거든. 나이는 위로는 다 열려 있어가지고 거의 트와이스 체형이야. 위로 10살 자이언티 만날 수 있어. 오빠만 봐도 그렇게 나이를 먹은 것 같지 않잖아.
음, 음,
요즘 남자들은 그루밍을 하니까. 아무튼 그래서 외모랑 키를 버렸어.
음,
그리고 마지노가 그래도 있긴 있지.
근데 이제 많이 내려갔다 이거지.
왜냐면 나 180이 그 키의 마지노였거든.
음.
그래서 지금은 몇 가지 하방이 열려 있어?
73.
73까지? 많이 포기했네. 그래도 5cm나 포기한 거면.
10cm를 포기한 거지.
180에서 내려왔으니까.
그 나는 키보다는 이제는 그 사람의 성격과 인성과 그런 거?
근데 난 진짜 궁금한 게 있거든. 어떻게 보면 결혼 적령기에 그렇게 기준을 낮추잖아. 그렇게 해서 만약에 그런 남자를 만났어. 키는 좀 작고 얼굴은 좀 아니지만 돈이 많고 인성이 좀 좋고 과거에 만났던 남자들이랑 비교가 안 될까?
응. 근데 괜찮은 게 내가 그렇게 잘생긴 애들 만난 적이 없어.
아, 그래도 키는 비교가 되는데 예를 들어서 막 몸도 비교가 될 수 있고 찾고자 하면 많잖아.
아, 키는 비교가 되겠지. 아, 그렇지.
그러면은 과연 그게 이제 결혼하고 나서
안 생각나.
행복할까?
응. 어쨌든
거기에 충분히 만족할 수 있을까?
어쨌든 나는 어쨌든 타협을 한 거잖아. 이게 아무리 좋게 포장을 해도 어쨌든 나는 지금 내 현실과 타협을 한 거니까 어쨌든 그런 사람 아예 못 만나봤다면 그 세상을 아예
몰랐을 텐데.
그지?
내가 몸도 좋고 뭐 이런 남자 다 만나봤으면 그게 진짜 사랑의 게이지가 올라올까 그게?
그럼 나 그 말 듣고 정정할게.
아니, 정정하지 말고 대답을 해주란 말이야. 대답.
안 될 것 같으니까 정정할게.
안 될 것 같아?
아, 근데 모르겠어. 왜냐면 결국은 나는 나라는 사람을 내가 이렇게 깊이 고찰을 해봤을 때, 아, 근데 이게 어려워.
안 될 것 같아. 응,
왜냐면 내가 진짜 좋아했던 그 있잖아.
응.
나는 그런 사랑이 두 번 찾아올 것 같지는 않아, 사실은. 난 그래서 철저하게 조건주의의 연애와 결혼을 할 수밖에 없는 사람이 되는 것 같아.
너는 그러면,
그래서 내가 너무 슬프고 스스로 슬프고 난 그런 사람인가 하는 좌절감이 있고, 내 친구는 그 사람이 좋으면 그냥 좋은 거고 그 사람이 뭐 직업이 어떻든 집안이 어떻든 다 상관없어.
응, 응.
난 그게 옛날엔 멍청해 보였거든. 근데 이 나이 먹고 나니까 부러워.
부럽지.
저렇게 순수하게 살아갈 수 있는 게 부러워.
너가 어른이 됐구나.
나 진짜 그 부럽다고 얘기해.
나도 어느 순간부터 그게 부럽더라고. 나 진짜 너랑 똑같아. 따져야지. 상대도 따지는데 왜 안 따져? 이랬는데
아무튼 그래서 나는 그런 순수한 사랑에 대한 갈망이 있는데.
아니 너 할 수 있어.